안녕하세요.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부산국제모터쇼를 관람하러 가는 길입니다. 부산은 저도 몇 번 오긴 해봤지만은 역시 올 때마다 서울보다 더 발전된 도시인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지만은 길은 상당히 복잡하네요. <laughs> 운전하기가 매우 어려운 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부산국제모터쇼를 제가 가는 이유는 미래의 택시에 사용될 수 있는 차량들을 구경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럼 부산국제모터쇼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드디어 부산국제모터쇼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상당히 넓은 공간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관심 있어야 하는 차들은 아무래도 이쪽에 좀 있는 것 같아서 이쪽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전에 리뷰도 진행을 했었고 했기 때문에 요거는 네, 패스를 하고, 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컨셉카로 나와 있는 아이오닉 7 차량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엄청 뒤에 모양도 되게 특이하네요. 네, 뒤에가 트렁크 부분이 유리로 되어 있는데 완전 안에가 다 개방형으로 보이기도 하고, 지금 그냥 눈으로 봐서는 아마 이 차량은 7인승 이상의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좀만 더 자세히 보면요, 뒤에 소파식으로 시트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석보다는 라운지 스타일로 네, 뒤에 앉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지금 보면은 시승 차량을 가지고 안에서 실제로 운전을 하지 않지만은 네, 운전하는 시뮬레이션을 하는 그런 장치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6 차량으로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아이오닉 5랑은 전혀 다른 디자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손잡이 모양은 예전과 동일하게 되어 있고, 뒤에 보시면은 뒤에 시트 또한 <laughs> 일반 승용차랑 비슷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네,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오닉 6를 타보게 됐습니다. 네, 지금 안에 보면은 기존의 아이오닉 5랑 비슷한 것 같지만은 네, 좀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이드 미러가 기존에는 떨어져 있었는데 양쪽 끝에 귀 모양처럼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왕 타봤으니까 한번 밟아볼게요. 시뮬레이션입니다. 실제 주행은 아니고 시뮬레이션이고, 네, 스타트. 엑셀을 지금 제가 밟고 있고요.
이거 신기하네요. 네. 이게 뭐 조향까지는 되지 않고 있고, 제가 네, 밟는 모양을 앞에 화면을 통해서, 밟을 때마다 앞에 화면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로 뭐 속도감이 느껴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네, 재미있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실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곧 출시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만간 공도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일 것 같고요. 기어봉이 예전에는 우측에 달려 있었는데 이거는 오른쪽, 핸들 오른쪽에 위치를 바꿨네요. 기어봉이 우측에 달려 있는 거, 그리고 사이드 미러 화면이 양쪽 귀 끝에 달려 있는 것은 변경된 사항인 것 같습니다. 흰색 차량으로 좀 보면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진짜 우리나라 차가 이렇게 디자인을 예쁘게 뽑을 수가 있을까라는 싶을 정도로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 있고, 앞에 주간 전조등 또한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앞에 그릴 부분도 예전이랑은 많이 달라졌죠. 예전에는 아예 막혀 있었지만은 네, 공기 역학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뒷모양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냥 봐서는 이게 그냥 포르쉐 전기차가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뒤에 후미등 또한 픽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재미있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스포일러가 달려있는데 여기도 지금 네, 기스는 아닌데, 여기 기스네요. 이런 거 기스는 상당히 잘 나 있는 재질 같아요. 그래서 이 차는 자동세차 들어가면은 네, 스포일러의 기스가 상당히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쁘네요. 이 차량이 아이오닉 6N인가 보네요. 그쵸? 와, 이건 진짜 뭐 그냥 바로, 이건 바로 서킷을 달려도 될 정도의 모양을 가지고 있네요. 실제 안에는 들어가서 볼 수는 없지만 외관상으로 봐도 엄청난 그런 가속 성능이나 퍼포먼스를 보여줄 듯한 느낌이 충분히 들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진짜 전기차에는 엄청난 발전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디자인상으로만도 느껴지는 듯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스타리아 리무진 차량인데요. 이거는 전에 제가 리뷰를 좀 해봤지만은 앞에 그릴색이나 이런 것들이 골드색을 띠고 있는 부분이 있기도 하네요. 여기도 약간 골드색으로 따로 포인트를 준 것 같은데 안에 잠깐 제가 좀 볼게요. 스타리아는 전에 있던 거랑 특별히 달라 보이지는 않네요. 네, 이거는 아마 그냥 리무진, 네, 아무래도 신형 차량이기 때문에 현대에서 전시장에 내보낸 차량인 것 같고요. 특별히 네, 달라 보이진 않지만은 또한 카니발처럼 하이 리무진을 택하고 있어가지고 전고의 높이도 상당히 높음을 볼 수가 있네요. 전에 저도 수소 차량들을 넥소를 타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굳이 수소차를 탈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긴 했는데, 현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수소 차량을 이런 대형 버스나 화물차에 많이 사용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항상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친환경적인 수소 연료를 사용해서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대형 트럭의 수소 차량을 이용할 거라고 합니다. 이 차 이름이 뭐예요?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입니다. 컨셉 차량으로 지금 소개가 되고 있고 양산은 2023년 말이나 24년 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이 차가 공도에 나오면 정말 어마어마할 것 같네요. 정말 매끈하게 잘 빠졌네요. 네, 오른쪽에 GV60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GV60. 저도 이 차를 곧 시승해 볼 예정이긴 한데요. 지금 현재 이 차를 주문하게 되면은 거의 뭐 1년 정도 기다려야지 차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실내가 조금, 니로 정도는 크기가 될 것 같네요. 실내 공간이 니로 정도는 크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GV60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만간에 한번 시승을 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미니가 있고 좌측에 롤스로이스가 있는데 두 차종 다 택시로는 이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연기관의 차들이 이제 옛날 차들이 돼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부분의 차들이 전기차를 전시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도 전기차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눈에 띄도록 보이고 있습니다. 기아에 왔고요. 네, 제가 지금 보고 싶었던 차가 여기 앞에 있습니다. 기아의 EV9 차량입니다. 사실 지난번에 기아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제가 시승하면서 왜 카니발 차량은 전기차가 아직 나오지 않는가? 네, 원래 계획이 있었는데 왜 취소됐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보니까 확실히 느껴지네요. 아마 EV9이 기아에서 앞으로 카니발과 같은 대형 승합차의 미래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안에 가까이서 볼 수는 없지만은 여기 멀리서 보면은 앞열에 두 좌석, 2열에 두 좌석, 3열에 세 개의 좌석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7인승 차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마 이 차량이 카니발의 전기차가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네요. 아, 여기 신형 니로 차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차량은 충전구 위치가 이쪽에 달려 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가운데 달려 있네요. 네, 지금 열리는데 이렇게 가운데 달려 있고 왠지 모르게 어딘가 상당히 더 세련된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에 잠깐 보면은 디스플레이가 원래 이렇게 생겼던가?
원래는 나눠져 있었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라운드
그쵸? 맞아요. 원래는 이 디스플레이가 아닌 것 같았는데 신형 니로는 디스플레이 모양도 다르고 그리고 좌석의 모양도 기존이랑 다르게 돼 있네요. 안에 실내 공간이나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니로 2세대 차량이고 제가 기존에 시승했던 차량은 1세대인 니로의 플러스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게 확실히 눈에 보이네요. 제가 전에 시승했던 니로 플러스인데 그래도 전시장에서 보니까 왠지 조금 더 매끈하게 보이시네요. 오늘 부산국제모터쇼를 통해서 다양한 차들을 보고 실제로 앉아서 경험도 좀 해봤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벤티를 지금 활동 중이다 보니까 아이오닉 7과 그리고 EV9 같은 차량이 더 눈에 띄긴 하는데 앞으로 대형 승합 차량으로 나올 차들 또한 많은 기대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부산국제모터쇼는 여기서 마무리를 드리고 다음에 이런 좋은 행사 있으면 택시 여러분께 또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